네, 오늘 이 시간 저와 함께 레위기 십팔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레위기가 어떤 책인가 먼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면 오늘 말씀을 이해하는 데 좋을 것 같습니다. 레위기라는 성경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거룩하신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가, 그 방법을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출애굽하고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야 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들, 무엇을 지키고 무엇을 따라야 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말씀이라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와 같은 맥락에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십팔 장의 말씀은 먼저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관계를 확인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 절 말씀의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또 이후에 또 쭉 이 말씀을 보면 이런 형태로도 기록됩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이렇게 언급되고 있는데, 여러분, 이러한 표현은 레위기 문맥에서 의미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가장 먼저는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구원해 준 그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내가 너희를 구원해 주었기 때문에 너희는 나의 그런 구원에 대해서 순종함으로 나와야 한다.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이러한 나를, 거룩하신 나 하나님을 나를 본받아 거룩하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의미와 뉘앙스를 풍기는 문구가 바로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니라. 야, 나는 너희를 구원해 준 사람이야. 내가 너희를 구원했기 때문에 너희는 나에게 순종하며 나와야 해. 그리고 또 나를 따라 너희는 거룩함을 본받아야 해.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는, 이러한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문구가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라는 문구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먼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자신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딱 설명을 하고 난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하고 순종해야 될 말씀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자, 그러면 십팔 절, 십팔 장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해야 하는 모습, 말씀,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방의 풍속과 규례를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아, 조금 바꾸어 표현하면 이방 문화를 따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삼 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가 이전에 있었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고, 그리고 너희가 앞으로 들어갈 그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라라고 얘기하시면서 분명하게 너희가 이방 문화를 따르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얘기해 주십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한 규례, 풍속, 문화를 따라야 하는가? 자, 바로 사 절과 오 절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야 할 풍속과 규례를 이야기해 줍니다. 자, 당연히 무엇을 따르라 말씀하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법도와 하나님의 규례를 지켜 행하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시면서도 사 절 말씀의 뒷부분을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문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를 언급하시면서 그들이 왜 따라야 하는지, 그들이 왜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따라야 하는지를 이야기해 주십니다. 그리고 오 절 말씀을 더 나아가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얘기해 주십니다. 자, 우리는 본문의 구체적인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조금 깊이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지켜 행하라 라고 얘기하시는데 저는 여기에 눈여겨보기를 원합니다. 그대로 행하라 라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지켜 그냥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행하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내 상황에 맞게, 내 환경에 맞게 하나님의 말씀을 바꾸어 순종하려고 하는 모습을 나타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오늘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따르되 그것을 그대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고 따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 꼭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대로 따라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정확하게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일 아침 또 여러분들이 정해놓은 시간, 이 매일 성경의 묵상의 말씀을, 매일 성경의 묵상을 하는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무엇라 말씀하시는지 정확하게 또 올바르게 깨닫기 원합니다. 그리고 또 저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또 올바르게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행할 수 있도록, 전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많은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또 오 절의 말씀 우리 살펴보아야 합니다. 자, 오 절의 말씀을 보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얘기해 주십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는 것 그냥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 근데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지키면 그 법도와 규례를 지킴으로 말미암아 살아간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고 있는 그 대상은 그냥 일반적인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었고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 조금 더 포괄적으로 얘기한다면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 그냥 살아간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내 규례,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의 인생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살아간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따라서 오늘 사 절과 오 절의 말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켜야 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인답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레위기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정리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구체적인 것들에 대해서 쭉 나열이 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무엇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냐면 근친 상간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육 절에 넘어가 보시면 근친 상간에 대해, 상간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냐면 자기의 살붙이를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게 여기서 말하는 자기의 살붙이가 근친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육 절의 말씀은 명확하게 근친 상간에 대해서 금지하고 계시면서 이제 그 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 근친 상간에 관계를 맺지 말아야 될 대상들에 대해서 쭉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설명을 읽으실 때 여러분들 한 가지 아셔야 될 것이 당시 이스라엘 사회는 남성 중심의 사회입니다. 따라서 이 남성을 기준으로 쭉 관계들이 표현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칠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친상간의 금지에 대한 내용을 언급하시면서 칠 절은 누구를 언급하냐면 어머니를 언급합니다. 그리고 팔 절은 계모를 언급합니다. 그리고 구 절의 말씀은 친자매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 자, 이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집에서나 다른 곳에서, 그러니까 같은 가정에서 자라거나 다른 가정에서 자랐던 그런 사람들을 막론하고 친자매하고는 관계를 맺으면 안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또 십 절의 말씀은 손녀와 외손녀의 관계, 그리고 십일 절의 말씀은 이복 누이와의 관계, 그 십이 절의 말씀은 고모, 십삼 절은 이모, 십사 절은 숙모, 그리고 십오 절의 말씀은 며느리, 그리고 십육 절은 형제의 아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 여러분 십칠 절의 말씀, 이건 뭘 얘기하고 있냐면 이제 의붓딸과 의붓손녀, 의붓외손녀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팔 절의 말씀은 아내의 아내, 아내의 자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한 가지 좀 눈여겨볼 것은 아내가 생존할 동안에 그의 자매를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여 그로 질투하지 하지 말지니라고 하면서 그 기간을, 특별하게 그 기간을 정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팔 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 그로 지-, 질투하게 하지 말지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럼 이것에 대한 대표적인 예가 바로 야곱입니다. 야곱이 결혼할 때에 자매들과 결혼하지 않았습니까? 라헬과 레아. 그리고 이 자매들과의 결혼함으로 말미암아 그들 관계에 얼마나 많은 질투가 있었습니까? 아들을 낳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질투가 있었던 것처럼 이러한 질투를 하지, 하게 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면서 여러분 이렇게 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은 근친 상간에 대해서 금지하고 그리고 그런 관계를 맺지 말아야 되는 사람들에 대해서 쭉 구체적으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어, 제가 아까 앞에서 언급을 하지 못했지만 그 하체를 범하다라는 표현, 바로 이 표현이 성관계를 갖다라는 표현의 일종의 완곡 어법적인 표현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하체를 범하다라는 것이 성적인 관계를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말씀을 쭉 읽으시면 또 묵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 아, 근친상간 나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내용이다 라고, 어, 넘겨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런 기사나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확인해 보면 우리 주변에서 심심치 않게 일어나는 사건들, 바로 이런 근친상간과 같은, 어, 문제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아, 나와 상관없어 라고, 어, 말씀을 제쳐두시는 것이 아니라, 아, 이 말씀을 알고 혹시나 이러한 유혹을 받을 때에 아, 이 말씀으로 그 유혹을 이겨내시고 그리스도인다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다시 한번 우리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시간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는 이유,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삶을 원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내 상황과 내 환경에 맞춰서 말씀을 변형하고 말씀을 수정하면서 내가 순종하고 싶은 것만 순종하고 내가 따르기 어렵고 힘든 것을 순종하지 않는 그러한 내 중심적인 말씀 순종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깨달은 그 말씀을 그대로 행하는 그러한 순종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정말 그리스도인다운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냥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편한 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원하시는 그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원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대가 너무나 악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근친상간과 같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혹시나 그러한 유혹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한다면 이 말씀으로 그 유혹을 물리칠 수 있도록, 그 유혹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오늘 레위기의 말씀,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순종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순종하고 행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셔서 그 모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그리스도인으로서 인정받는 삶이 오늘 하루 이 시간 함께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